저자인 정혜신은 정신과 의사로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경험한 일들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정신과 의사나 심리상담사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치유법, 즉 적정심리학의 핵심인 공감의 중요성에 대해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월호와 같은 큰 사회적 사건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저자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자주 던지는 질문이다. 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존재 자체에 정확하게 주목해 주기 때문이다. 요새 하시는 일은 좀 어때요? 공부는 잘 되어가니? 승진하시더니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등의 이야기들은 그 사람의 존재가 아닌 그가 지닌 장신구들의 안부를 묻는 것과 같다. 이 책에선 스타들이 공황장애를 많이 앓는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한다. 이유는 마찬가지. 내 존재에 대한 흐릿함이다. 스타들은 대부분 인기가 많아질수록 내가 아닌 너란 대중에 점점 맞춰가게 되고 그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지금의 내 모습이 원래의 나였는지 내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상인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한다고 한다. 나의 성공과 돈은 내가 아닌 너의 욕망에 부응할 때에만 가능해진다는 사실 또한 혼란을 가중시키는 역할을 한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는 스타들의 삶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부모나 배우자의 강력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이것이 진짜 내 삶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다. 내 삶에서 멀어질수록 마음의 병이 들고 결국 위험해진다. 여기에서 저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심리적 씨피알이란 카드를 내민다. 심폐소생술은 심장의 다른 장기들을 제쳐놓고 오로지 심장과 호흡에만 집중하는 응급처치다. 심장 기능만 돌아오면 몸의 다른 모든 기능은 알아서 연쇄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이다. 심리적 씨피알도 마찬가지다. 심리적 씨피알은 나라는 존재 자체에만 집중해야 한다. 심장 압박을 할 때는 두꺼운 옷을 젖히고 옷에 붙은 액세서리도 다 떼고 정확하게 가슴의 중앙 바로 그 위 맨살에 두 손을 올려놓는다. 심리적 씨피알도 나처럼 보이지만 나가 아닌 많은 것들을 젖히고 나라는 존재 바로 그 위를 자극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란 질문은 존재에 집중하는 질문이므로 매우 중요하다. 그때 충조 평판은 안 된다고 이 책에선 거듭 강조한다. 즉, 충고, 조언, 평가, 판단을 이야기한다. 어떤 판단과 잣대가 있으면 안 된다. 오로지 공감만이 존재해야 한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의 마음을 수용해 주는 것이다. 그 사람이 너무 화가 나서 누군가를 한 대 치고 싶다든지 심지어 감정이 폭발 직전이어서 누군가를 죽이고 싶단 마음이 들었다 하더라도 그 감정은 옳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아이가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친구와의 다툼이 생겨 선생님께 혼이 났고 엄마에게도 이 소식을 학교로부터 전달받은 상황이다. 수업 시간에 그러면 어떡해? 수업 시간은 너만 듣는 게 아니니까 다른 친구들한테도 피해가 갈 수 있어. 그러니 참았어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할까? 아니다. 우선 그 아이의 이야기를 먼저 물어봐주고 들어줘야 한다. 먼저 다른 친구가 계속 시비를 걸었고 처음엔 참았으나 나중엔 화가 나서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다고 선생님이 모르는 사실을 아이가 말할 수 있다. 그럼 그 이야기를 듣는 엄마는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읽어주고 수용해주면 된다. 너는 참을 만큼 참았는데 그 아이가 너에게 계속 그런 행동을 하니까 네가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구나. 소리를 지를 만큼 너무 화가 나고 힘들었구나. 그때 너의 감정은 옳다라고 인정해주면 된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그때 누군가를 치고 싶단 생각이 들었다면 그 감정은 언제나 옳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을 때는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과 그 행동은 인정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인지시켜야 한다는 것이다. 누군가가 자신의 존재를 진심으로 주목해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세상의 한 자락 끝에 위태하게 서 있는 사람일지라도 다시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게 된다. 나 이야기에 정확하게 두 손을 대고 있는 한 사람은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어도 심리적 씨피알을 하는 사람이다. 사람 목숨을 구하는 사람이다. 그 두 손을 그의 나 위에 올려놓음으로써 한 존재와 이어진 것이다. 존재와 존재의 연결이 사람에게 생명을 부여한다.
심리적 씨피알이란 결국 그의 나가 위치한 바로 그곳을 정확히 찾아서 그 위에 장대비처럼 공감을 퍼붓는 일이다. 사람을 구하는 힘의 근원은 정확한 공감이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행복한 일들만 경험할 순 없다. 겉모습만 봤을 땐 세상 걱정 없어 보이는 사람도 각자의 아픔이 있는 법이다. 누구나 분노, 우울감, 무기력증 등의 감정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없었다 하더라도 살아가면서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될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다. 하지만 저자가 말한 것처럼 모두가 정신과 전문의를 찾아가진 않는다. 주변 친구들을 통해서 혹은 어떤 책이나 매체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마주할 용기가 생겼거나 이렇듯 의도하진 않았지만 그런 식으로 우리는 서로를 통해 치유되고 있었던 것이다. 저자는 의사들은 찾아오는 사람들을 우선 환자로 인식하기 때문에 고통이 아닌 질병으로 바라보는 것이 조금은 안타깝다고 이야기한다. 무조건 약물 치료가 답이 아니다. 반면에 내가 아는 좋은 사람들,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들은 질병으로 치부하지 않는다. 그냥 고통을 공감해주고 받아준다. 진심 어린 공감은 최고의 치유제이다. 우리는 언제나 공감을 받아야 할 때와 공감을 해주어야 하는 동시적인 상황에 늘 머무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거울처럼 바라보아야 하며 이를 통해 너도 나도 치유할 수 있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지금까지 진정한 공감이 뭔지도 모르면서 누군가를 도와준다며 어줍잖은 훈계나 충고를 한 건 아닌지, 그래서 오히려 그 사람에게 이차적 가해를 행한 건 아닌지 생각해 볼 문제다. 바른 말은 의외로 폭력적이다. 그렇다고 내가 누군가의 감정 노동자나 감정 쓰레기통이 되라는 건 절대 아니라고 저자는 강조한다. 우선 나의 존재의 안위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내 존재가 분명해야 누군가의 존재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책에는 저자에게 보내왔던 여러 상담 편지 내용들이 여러 개 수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더욱 이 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에게도 필요합니다. 아니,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저자가 말한 것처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집밥 같은 심리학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위한 상비약이 필요한 분들에게 정혜신의 적정심리학 당신이 옳다를 책방치유가 추천해드립니다.
칠십일 페이지, 백일 페이지, 백오십구 페이지, 이백칠십칠 페이지에 책갈피를 끼워드립니다.